이번 영상은 육십일 년 신축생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하반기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년에 돈이 막 들어온다는 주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원호입니다. 초운과 조언, 그리고 재물운, 대인운, 직업운, 건강운 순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리는 대로 명심을 하시고 따라 하신다면 하반기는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총운은 모든 것이 무르익지 않았음에도 결과를 보려는 경솔함이 보이는 하반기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는 격이라서 아직은 때가 아닌데 답답한 마음이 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기다린다면 반드시 활짝 웃는 여러분들이라서 지금은 신축생에게는 주어진 여건이 미숙한 때이지만 반드시 시간이 흘러갈수록 좋아지는 하반기 때이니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셔도 될 듯 합니다. 하반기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시월에는 소신대로 행동하는 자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는 귀가 얇아져서는 될 일도 풀리지가 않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는 일이 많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행동을 하신다면 그만큼 행운도 따르는 하반기라는 것이죠. 십일월에는 행운이 가득한 시기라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시고 일을 추진을 해 보셔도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특히 지금 있는 곳에서 이동을 하실 때 더 좋은 행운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물론 변화에 적응을 못한다면 그것이 스트레스가 될 수 있음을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십이월에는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게 될 것이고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어서 모처럼 한가롭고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반기에 소띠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혼자서 조용히 지내시는 것보다는 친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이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는 혼자 있는 경우에는 괜히 마음이 불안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미가 있든 없든 마음과 맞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하반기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서북쪽입니다. 잃어버렸던 물건이나 귀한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귀한 물건을 얻을 수 있는 방이라는 것입니다. 색깔은 보라색이라서 주변의 소품이 보라색이라면 좋은 기운을 얻어서 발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과 맞는 숫자는 오와 십입니다. 물건을 구매할 때는 금액 단위가 오나 영 단위로 구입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숫자와 많은 사람과 가까이 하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하반기에 맞는 인물은 말띠입니다. 사적으로 하는 사람보다는 공적으로 하는 사람이 말띠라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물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재물적으로는 들어오는 돈만큼이나 지출되는 돈도 많아지는 하반기입니다. 기대했던 곳에서 돈이 들어오지를 않아서 답답해 할 수 있겠으나 의외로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에서 수익이 발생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만족을 느낄 틈도 없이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돈 나가는 일이 생기게 되므로 결국에는 재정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하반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 장사를 하고 있다면 외형적으로 하시는 일이 많아질 것이고 건조한 하반기라서 수입이 많아지겠네요. 만족을 못하고 더 큰 돈을 만지기 위해서 사업을 확대하거나 변화를 주게 된다면 안정적인 재무상태를 유지하기는 힘들게 되겠네요. 대박이나 한방을 생각하고 투기적인 일에 손을 댈 수가 있는데 주의를 하셔야 할 것이고 또한 위법한 행위를 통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계획성 있는 지출을 통해서 내실을 기하시고 앞으로 투자해야 할 대상에 대해서 철저히 분석을 통해서 수익 증대를 위해서 준비의 시기로 삼을 때 유익한 하반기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대인운에서는 많은 사람 속에서 진정 여러분을 위해서 띄워주는 사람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내가 실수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는 하반기라서 이로 인해서 사람들과 말다툼이 유발될 수도 있지만 정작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도리어 화를 낼 수 있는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자신을 잘 돌봐야 하는 하반기라는 것이죠. 만약에 주변 사람들이 먼저 화를 낸다면 나에게서 그 이유를 먼저 찾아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형제자매와 의견 충돌로 인하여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하반기라서 넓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부족함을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하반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직업적으로는 모든 면에서 활력이 넘쳐나는 하반기가 될 것입니다. 일에 대해서는 열정과 추진력이 생겨나게 되어서 맡겨진 일을 척척 처리해낼 수 있는 하반기란 것이죠. 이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게 될 것이고 하반기에는 눈치도 빠르고 집중력도 강해지는 시기라서 최대한의 능력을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일을 하기에는 매우 좋은 하반기라는 것입니다. 올 하반기는 신축생 여러분들이 부럽네요.
만약에 구직자라면 원하는 곳에 취업하기는 어려운 시기입니다. 좀 더 실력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취업은 너무나 급하게 서둘리지 말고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계획을 세워서 널리 알아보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여러분들의 역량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을 하시고 실력을 연마하는 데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니 조급한 마음을 없애고 전문적인 기술을 익히는 데 전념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건강적으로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너무나 과신을 해서는 안 됩니다. 육체적인 건강만 믿고 너무 몰아붙이다 보면 컨디션 조절에 실패하게 되어서 결과적으로 생활 전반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몸에서 작은 이상이 생기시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마시고 그때그때 건강검진으로 사전 예방을 하는 습관을 키우는 하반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으로는 생선류와 곡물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또한 인스턴트 음식과 매운 음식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질환이 있다면 한의원보다는 일반 병원을 찾는 것이 좋은 하반기입니다. 하지만 주의를 하셔야 할 부분은 약물을 남용할 소지가 많은 하반기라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제가 하반기 육십일 년 신축생 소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